캬틱. 더러운 어 엔비디아 놈들, 디스코드 놈들. 어? 어째서 디스코드 라이브를 틀고 있을 땐 엔비디아를 좋아하지 않는 건가?
아니 방금 전에 저그가 저그가 침 뱉는 소리가 들리. 코드님 오늘 이 양반 진짜 정신이 어 <laughs>
워썬더로 숙취 푸는 거라 하죠 그냥. <laughs> 화이트 그린드, 화이트 글린트 가로치고 술에 취함.
화이트 글린트 술에 취한 아나톨리아의 용병이 자고 있음. 피오나 한숨.
와, 끝났다.
저 비행장 대공포 저거 조질 수 있나? 한번 해볼까?
부서지긴 할걸요? 부서지긴 해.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스쳤어 스쳤어.
어, 와장창.
와장창.
와장창 와장창 엔진.
어, 와장창 하기 전에 와장창 하기 전에 쌌 아니 마조이스트
그거는 그거는 좀 문제가 있.
저게 저게 마약인 저게 마약 중독자의 모식이구나.
노가리 분리.
어디니 근데 지난번에 논사훈련소 앞에 가보니까 엠 사십칠 패턴이 있더라.
어, 기억이 안 나네.
간다 장비 만 좋은 새끼.
이 이거 이 이래서 사람이 술을 마시면 안 돼.
놀라운 사실, 이 사람도 나왔어.
Hi guys.
Hi.
아빠 나 가서 술 안 마실래.
그러니까 대구 사람이면 최소한 전라남도가 어딘지 알 거 아니야.
팬텀포스에서 저거 쓰는 새끼들 존나 역겹다고 생각했는데 저게 소저에 나왔네. 이게 이게 맞나?
자, 헤카테 소전 이미지를 봐볼까요? 와, 와,
그래서 아티버페어는 언제 나옴?
와.
소- 솔직히 아, 솔- 솔직히 아직도 아티버페어 안 나온 게 이상하다 생각해요.
헤카테 투가 나왔다고? 아, 이제 마이크 소리 들릴 거예요. 뭐야? I used it.
에
I used two thousand two hundred percent no full up tier. Fuck it. Might even be a down tier. I used three hundred percent.
아니 <laughs> 진짜 너무 높으시잖아 텐션.
No big squadron up front. No three man squads. What the fuck? 어, 뭐야 이거 왜 소규모전이야? <laughs> 지랄.
야, 저 제이세븐은 술 우리 팀.
물론 술은 안 마셨어요.
야, 저 제이세븐은 술 마신 사람보다 술 마신 사람보다 비행을 못하네.
나는 국외 비행까지 하는데 저놈 국외 비행했나? 왜 저걸 못 피하지? 롤.
왜 죽지?
왜 죽는 거지? 어,
하하, 토네이도 전자장비는 진짜 좋- 그래도 좋거든. 그거 빼고 모든 게 병신이지만.
사내가 병신이야. 네, 하기 알더블.
조용히, 아!
어, 응?
아, 아직이다. 아직 동체에서 연기가 날 뿐이야.
스친 거, 스친 것뿐이야. 긁힌 것뿐이야.
나, 나 원래 너도 한쪽이 없었어.
<laughs> 레이더에 걸려. 이리로 왓, 이리로 왓, 차차 이리로 왓, 이리로 왓, 이리로 왓. 내 자아를 가진 스페로가 따라갈 거라 믿어 지랄.
좋다.
따라가긴 개뿔.
나 원래 한쪽 엔진이 없었어.
나는 내 스페로가 자아를 가지고 잘 가줄 거라 믿어 지랄. 어, 잘 나, 잘 나가면 꿀지. 아, 잘 나가긴 개뿔.
엔진에서 연기 나요.
너무 중요, 너무 중요, 너무 중요, 너무 중요, 너무 중요. 안 맞는다. 이게 안 맞는다. 이게 안 맞는다.
코드님 엔진에서 연기 나요, 저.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맞서 싸워.
어, 코드님.
맞서 싸워.
나 기체가 흔들려.
뭐야, 뭐야, 바코드 왜 아직도 있음?
맞서 싸워.
엄, 아파요.
아, 너무 재밌다. 나 오늘따라 술 마시고 지금 텐션이 너무 좋아서 그런가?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 너무나 음, 너무 심하게 음주하고 썬더는 하지 맙시다.
시청자가 시청자가 없다고? 알바노. 난 너무 즐거운걸.
네?
뭐야, 내 파쿠르 한 발도 안 맞았네?
인 줄 알았는데. 뭐,
파쿠르 한 발도 안 맞았어.
오, 에프투, 내 알람을 받아주는 거야. 내 알람을 받아줬구나. 너무 기뻐.
저 수상공 에스엠은 왜 땅에다 꿀먹을 한 거야?
속도 조절 못한 것 같던데요?
아, 오 초. 무슨 한 놈. 저게 뭐지?
스위치도 참 재밌어요. 어, 제이에프 십칠.
십칠이네?
해부산 에프 십육.
치명타.
나이스. 근데 이 치미티를 받아주는 거야. 아이고, 까비.
어, 뭐야, 잡힌데? 아이고, 바꾸고.
까비, 까비. 찌아님, 코브라, 아니, 코브님, 코브라 한번 배워볼래요?
어, 도망가.
Nothing beats a Jet two holiday.
한 놈이 저놈의 나이트 끌고 있어.
And right now, you can save fifty pounds per person. That's two hundred pounds off for a family of four.
꺼져, 잘 꺼져.
맞았어.
어, 나이스. <laughs> <laughs> Nice.
아, 미샤, 미샤, 미샤.
누구더라?
그 공공팔공에 나오는 캠퍼 조종하는 파일럿 있잖아요. 술 마시면서 캠퍼 조종하는.
얍.
죽긴 한데, 어, 음, 아무튼 어. 어차피 공공팔공 보셨을 테니까.
When
Can't you see that the worst?
Link.
뭐야, 내, 내, 내 노래 왜 이래? 뭐야, 벌써 두 방송에 왔구나, 쟤네들.
어차피 맞을 애들은 어차피 맞을 애들은 맞아요. 멀리 쏴도. 가까이서 쏴도 내즈가 아닌 이상 피할 애들은 피하고 맞을 애들은 맞아요.
안주 없이 바로 알코올을 때려 부었다고?
얍. 맥주 일단은 반병, 저거 오백 씨씨 반병 정도 마시고. 음, 그렇죠.
항공기역전 새끼 개시.
어, 잠깐만, 밑에 뭐가 이상하게 날아오는데요. 음, 살았다. 너 근접 파트루라고 들어봤니?
뭐
내 빠꾸루를 받아주는 거야. 너무 기뻐.
두려워요.
정말 기뻐. 아니, 요즘 이거 너무 꽂혔어, 이 말투에. 음주하고 게임하고 방송하는 폐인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거야. 정말 기뻐.